올여름 휴가 잘 다녀오셨습니까? 신나는 휴가가 끝나고 나면 남는 것은 검게 그을린 피부인데요. 구리빛 피부가 건강의 상징이기는 하지만 실제로 피부 건강에는 그리 좋지 않다고 합니다. 자외선에 의해서 피부가 타고 기미 주근깨가 생기는 것은 일종의 산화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산화작용은 우리 몸의 내부, 세포에서도 일어납니다. 세포의 주성분 중에 하나인 불포화지방산은 튀김처럼 산화되기 쉬운 물질이기 때문이죠. 산소는 생명체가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지만 과도한 산소는 세포를 산화시켜서 노화, 성인병, 암 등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